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제품을 구입했다가 환불받은 얘기, 그리고 그게 어떤 제품이었는지에 대한 간단한 에피소드입니다. 이 제품의 정확한 명칭이 좀 애매한데 자동 공기 주입기라고도 할 수 있고, 검색해보니까 전동 펌프라고들 부르시던데, 이 축구공이나 농구공 그리고 타이어에 자동으로 공기를 넣어주는 휴대용 펌프입니다. 사실은 제가 어제 구입을 했는데 불량이 걸려가지고 샤오미 스토어에서 결국 환불을 받고 왔습니다. 이게 어떤 불량이냐면 공에 바람을 넣을 때 사용하는 이 커넥터가 보시다시피 완전히 결합이 안 됩니다. 다 안 들어가고 한 3분의 2 정도 들어가고 안 들어가요. 그래서 물론 공기주입은 됩니다. 근데 새 제품이 이러니까 좀 찜찜해서, 그래서 다른 두 개를 더 열어서 확인했는데 그 두 개는 오히려 3분의 1만 들어가고 아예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예 환불을 받고 왔습니다, 제가. 매장의 스텝은 일단 바람은 주입이 잘 되니까 사용에 이상이 없고 그래서 불량이 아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커넥터가 제대로 다 들어가는 영상을 보여주니까 자기도 이제 더 이상 처리할 방법이 없다고 그냥 환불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유튜버들 실사용 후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입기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자전거 타시는 분들께는 아주 괜찮고요. 이게 한번 충전해 놓으면 자전거는 8개, 바이크는 6개, 자동차는 5개 정도의 타이어에 공기주입이 가능할 정도로 성능도 괜찮은 편이고요. 특히나 축구공, 농구공 이런 것도 가능하고 LED도 달려 있어가지고 야간에 사용도 괜찮고 한쪽 튜브를 뽑으면 바로 사용이 되니까 사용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 압력 측정도 되고요. 다만 물놀이 튜브 같은 이런 제품에 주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커넥터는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좀 묵직합니다. 체감상 한 2kg 정도는 되는 것 같았어요. 오늘은 있으면 꽤 유용한 샤오미 전동 펌프였습니다. 가격은 약 34,000원이고요. 가격도 이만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커넥터 부분 연결이 좀 찜찜해서 그렇지 사용에는 전혀 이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쓸까 했는데 급하게 구입해야 하는 제품도 아니고 해서 저는 좀 기다렸다가 구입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